네, 오늘은 지하철을 타고 경기도 과천 지하철 4호선 대공원역에 내렸습니다. 바로 그 유명한 서울대공원이죠. 과천에 있는데 왜 서울대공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은 한적한 마음으로 대공원에 놀러왔습니다. 멋진 아저씨도 있고요. 영하의 날씨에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지만 운동 삼아 이 생각 저 생각 하면서 또 하루를 보냅니다. 사람이 별로 없는 조용한 풍경이네요. 아, 저기 이제 또 그 나이 드신 두 분이 또 걸어가네요. 아, 또 저 멀리서 코끼리 열차도 오고 있네요. 코끼리 열차도 타셔도 되지만 천천히 둘레길 걸으면서 이것저것 천천히 보시면 됩니다. 넓은 호수가 자리하고 있는 둘레길을 걸어가면서 계절의 느낌을 받습니다. 진짜 참 넓지요. 날이 너무 흐리고 추운 관계로 멀리 청계산, 관악산들도 희끄물이 잘 안 보입니다. 맑은 날씨에 오면 또 좋겠지만 또 이런 그 어떤 폭우 같은 느낌도 괜찮습니다. 예, 호수도 얼어붙어 있고, 네, 길은 아주 잘 닦여 있어서 걷기도 좋습니다. 네, 여기는 서울랜드네요. 놀이동산이 있는 곳이죠. 놀이동산도 손님이 별로 없습니다. 날씨가 추운 관계로. 네, 하지만 그 운영은 하고 있어요. 몇몇 그 보수도 하고 있고요. 네, 여기는 서울랜드.
동화의 나라. 네, 그 옆으로 이렇게 따라가시면 이제 그 좌측으로 언덕이 있는데 미술관 올라가는 길입니다. 조금만 올라오시면 벌써 이 멋진 조각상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저쪽은 어떤 마이산 같은 걸 형상화한 것 같기도 하고, 네, 조각에 대해서는 문외한이지만 보는 것만으로도 어떤 그 좋은 느낌을 받습니다. 그 옆으로 이렇게 산책길이 있는데 지금 가는 길은 사람들은 잘 안 오는 현대미술관 옥상 가는 길입니다. 대부분 사람들은 그 미술관 쪽만 가시지만 여기서 제일 놓치기 힘든 풍광이 있는 곳이 미술관 또 옥상입니다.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비슷한 형상도 있고요. 네, 무엇을 생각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길 따라서 천천히 올라가시면 됩니다. 급할 거 없습니다. 예. 좀 더 올라가시다 보면 또 이렇게 좌측에 그 헤라클레스 상 같은 한 손으로 버티고 있는 온 우주를 그런 조각상도 있습니다. 제목은 잘 모르겠어요. 가까이 가면 써 있겠지만, 예. 친구분들하고 오셔도 좋고 연인끼리 오셔도 좋고, 예, 부모님 모시고 오셔도 좋을 만한 그런 거리입니다. 애들하고 같이 오셔도 되고요. 네, 다 왔네요. 여기가 이제 미술관 옥상입니다. 옥상에도 또 나름대로 누가 눈사람을 갖다 조그맣게 만들어 놨는데 이제 녹아가고 있네요. 저기 이제 타원형 저 원형이 바로 미술관이고요. 내부고요. 예, 또 이제 어떤 또 무리의 조각상들이 또 있네요. 어떤 사람들의 그 어떤 살아가는 모습들을 갖다가 형상화한 건지 어떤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고 각자의 모습들이 다 틀리고, 예, 그런 형상입니다. 멋있죠? 네.
가까이서 보면 좀 <laughs> 네. 여기 들어갈 수 있고요. 저기는 앉아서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예, 멀리 이 대공원 호수도 보이고요. 원래는 저기 그 서울 쪽도 다 보이는데 남태령 이런 우면산 이런 데 보이는데 날씨가 흐려가지고 잘 보이질 않습니다. 한마디로 우중충하죠. 예. 그렇지만 이런 날씨도 기분은 좋습니다. 오늘 이제 미술관이 휴관이라서 저 내부는 안 들어가지만 그 미술관도 저기 옥상 실내 그 옥상 정원이 있어요. 그 정원도 아주 멋있습니다. 물론 저기 미술관도 이제 그 어떤 큰 전시상 이런 전시회 같은 경우는 그 입장료가 있지만 기본 전시는 다 무료로 알고 있습니다. 예. 지금 저희가 대공원을 이렇게 다니고 있지만 거의 뭐 서울랜드도 안 들어가 보고 미술관도 안 들어가 보고 동물원도 안 들어가 보고 이렇게 그냥 그 외곽적으로 이렇게 산책하는 그런 코스입니다. 여긴 현대미술관 이제 그 야외죠. 넓은 그 잔디밭도 있고, 네. 야외 공연장도 있고, 예. 아주 아름다운 조각상도 있습니다. 아주 그냥 유명하죠. 그 노래하는 사람, 미류나무도 있고요. 미류나무 꼭대기에 어떤 원시적인 아니면 외로운 허공을 바라보면서 노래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진짜 꼭 봐야 할 그런 모습이고 노래입니다.
또 이제 아름다운 또 인어상보다도 더 아름다운 그런 또 조각상이 연못에 있네요. 어릴 적 생각이 나고요. 엄마, 애기 업은 엄마. 예, 오늘 그 미술관 휴관이라서 예, 좀 내려가면 이렇게 동물원도 있습니다. 예, 동물원도 엄청 넓은데 꼭 굳이 들어갈 필요 없이 이렇게 외곽만 돌아도 큰 운동 됩니다. 옆에 편의점들도 있고요. 어린이 동물원도 있고요. 예. 넓은 호수에 하늘에 이제 리프트들이 달려 있고요. 예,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시원합니다. 예, 여기는 그 또 애들 놀이하는 그런 공간이죠. 예. 뭐 여기 안에 살짝 들어가 보셔도 되긴 하는데, 예, 재밌습니다. 여기도 어린이들 몇 개 놓고 노는 그 플레이 월드라고. 여기가 이제 리프트, 예, 다니는 길이고요. 또 아까 그 아저씨 만났네요. 멋지죠? 네, 또 친구들하고 가는 저분들도 멋지네요. 요 길 건너 국립과천과학관이 또 있습니다. 바로 그 옆에 5번 출구가 있는데 그쪽에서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